지난 오일 국정기획위원회에서는 대통령 세종집무실 건립을 신속 추진과제로 제안하였고, 이어 십삼 일 발표된 국정운영 오 개년 계획에서는 행정수도 세종 완성이 국정과제로 확정되었습니다. 이는 국민주권 정부를 표방한 이재명 정부가 행정수도 완성에 강한 의지를 천명한 것으로 이천삼십 년 세종시가 완성 시기까지 우리 세종시가 행정수도로서의 지위와 위상을 갖출 것이라는 기대를 높여주고 있습니다. 우리 세종시의회도 집행부와 긴밀히 협력하고 시민과 뜻을 모아 행정수도 완성이 흔들림 없이 추진될 수 있도록 최선의 노력을 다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제백 회 임시회 의사일정과 주요 안건에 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이번 임시회는 팔월 이십오일부터 구월 팔일까지 십오 일간 진행되며 지난 정례 행정사무감사에서 지적되었던 사항에 대한 조치 결과 보고 청취와 세종시 제이 회 추가경정 예산안, 민간위탁 동의안, 조례안 등을 심의할 예정입니다. 접수된 안건은 총 구십삼 건으로 조례안 오십육 건과 동의안 삼십 건, 예산안 일 건, 결의안 일 건, 보고 사 건, 긴급현안 질문 일 건입니다. 팔월 이십오일 제일 차 본회의에서는 이순열, 김충식, 김동빈, 이인호, 김현미, 김영년 의원님의 오 분 자유 발언과 충남 산림자원연구소 부지 국가관리 및 공적 활용 촉구 결의안, 그리고 시의 추가경정 예산안 제안 설명과 시정연설이 있을 예정입니다. 구월 팔일 제이 차 본회의에서는 여미전, 김현미, 김현옥, 윤기성, 안신일, 김재영 의원님의 오 분 자유 발언과 위원회에서 심사한 추가경정 예산안, 조례안, 동의안 등을 처리할 예정입니다. 이번 임시회는 앞서 말씀드린 대로 제백 회기를 맞이하는 특별하고 뜻깊은 회기입니다. 우리 세종시의회는 시민께서 주신 권한과 책임을 더욱 겸손하게 받아들이며 시민과 함께 걸어온 길이 앞으로도 계속 이어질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행정복지위원회는 지난 이월 정례 이후 비회기에도 시민사회와 꾸준히 소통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복지 현장과 문화예술인들을 만나 애로사항을 청취하고 정책에 반영할 수 있는 방안을 함께 고민해왔습니다. 아울러 행복위 소관인 세종평생교육정책연구원 원장 후보자 인사청문회를 주관하여 시민 눈높이에서 전문성과 책임성을 검증하는 역할도 충실히 수행하였습니다.
이러한 활동을 이어받아 이번 임시회에서도 시민생활과 관련된 안건들을 꼼꼼히 살펴보고자 합니다. 우리 위원회는 팔월 이십오일부터 구월 팔일 중 사 일간 추가 경정 예산안, 조례안, 동의안 등 총 삼십오 건의 안건을 처리하고 행정사무감사 지적사항 조치 결과 보고를 받을 예정입니다. 특히 지난 제구십팔 회 정례회 기간 중 실시한 이천이십오 년도 행정사무감사에서 지적된 사항들에 대한 조치가 어떻게 이행됐는지 면밀히 살펴보겠습니다. 추경 예산안은 세출 예산 기준 기정액 일조 천오백육십구억 원 대비 이백육억 원이 증액된 일조 천칠백칠십오억 원 규모로 편성 제출되었습니다. 전체적으로 큰 폭의 증액은 아니기에 더욱 꼼꼼히 살펴 작은 항목 하나까지도 놓치지 않고 검토하도록 하겠습니다. 위원회는 예산이 시민의 삶에 실질적으로 보탬이 될 수 있도록 그 쓰임새를 차분히 따져가며 심사해 나가겠습니다.
이번 백 회 임시회에서는 추가경정 예산안과 지난 행정사무감사에서 지적된 사항에 대한 조치 결과를 청취하고 산업건설 분야 주요 안건을 심도 있게 논의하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산업건설위원회는 시민과 현장의 목소리가 정책에 반영될 수 있도록 현장 중심의 의정활동을 지속하며 지역 발전과 시민 편의 증진에 기여하겠다는 말씀을 드리며 제백 회 임시회 브리핑을 실시하겠습니다. 우리 위원회에서는 팔월 이십오일부터 구월 팔일까지 진행되는 제백 회 임시회 기간 동안 결의안 심사와 조례안, 조례안과 기타 안건 심사, 이천이십오 년도 제이 회 추가경정 예산안 심사, 이천이십오 년도 행정사무감사 조치 결과 청취를 실시할 계획입니다. 이번 임시회 중 심사할 의원 발의 조례안은 총 스물두 건으로 주요 조례안에 대해 간략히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본의원이 대표 발의한 세종특별자치시 농업, 농촌, 온실가, 온실가스 감축 지원 조례안입니다. 어, 이천오십 탄소 중립 목표 달성을 위해 농업, 농촌 부문의 온실가스 감축은 필수적인 것으로 이에 영농활동 과정에서 발생하는 온실가스를 체계적으로 감축하기 위한 제도적 근거를 마련하여 농촌 환경을 개선하고 지속 가능한 농업, 농촌 실현에 기여하고자 합니다. 이번 우리, 우리 위원회 소관 제이 회 추경 예산안은 기정액 칠천이백삼억 원 대비 팔백사십삼억 원이 증액된 팔천사십육억 원의 규모로 편성 제출되었습니다. 우리 산업건설위원회에서는 이번 추경이 지역 현안과 민생 예산에 적절히 반영되었는지 또 불필요하거나 시급하지 않은 곳에 예산이 편성되지는 않았는지 면밀히 검토하겠습니다.
이번 임시회 기간 교육안전위원회 일정은 다음과 같습니다. 먼저 팔월 이십육일에는 세종시청 시민안전실과 소방본부의 이천이십오 년도 제이 회 추가경정 예산안에 대한 예비심사를 실시하고, 팔월 이십칠일에는 교안위 소관 조례안 열한 건과 기타 안건 다섯 건에 대한 예비심사와 세종시 교육청 교육공무직원 증기 기본 인력 운영 계획에 대한 보고 및 청취를 진행할 예정입니다. 이어서 팔월 이십팔일부터 구월 이일 사이 총 삼 일에 걸쳐 세종시청 시민안전실, 소방본부, 세종시 교육청의 이천이십오 년도 행정사무감사 지적사항 조치 결과 보고와 청취가 이어질 예정입니다. 세종교육의 꾸준한 성장과 든든한 세종안전체계 확립을 위해 엄정하고 공정한 자세를 견지해 나가겠습니다. 이어서 이번 임시회에서 다루게 될 교육안전위원회 소관 조례안 중 의원 발의로 상정된 열 건의 주요 내용을 대표 발의 의원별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참고로 의원 발의 조례안의 경우 제정과 일부 개정안이 각각 다섯 건이며 소관별로는 세종시청 시민안전실 두 건, 소방본부 한 건, 세종시 교육청 일곱 건입니다. 세종특별자치시 제이 회 추가경정예산안 예비심사는 시민안전실 소방본부에 관한 것으로, 시민안전실은 기존 예산 백팔십사억 삼백삼십사만 사천 원 대비 삼 점 구삼 퍼센트인 실억 이천사백이십만 사천 원이 증가한 백구십일억 이천칠백사십육만 팔천 원 규모로 추가경정 예산안을 편성 제출하였고, 소방본부는 기정예산 칠백삼십사억 구천팔백오십팔만 팔천 원 대비 영 점 영오 퍼센트인 삼천육백만 원이 증가한 칠백삼십오억 삼천사백오십팔만 팔천 원 규모로 추가 경정 예산안을 편성 제출하였습니다. 이천이십오 년도 내달여 남은 예산 집행 시기를 고려하여 효율적인 예산 집행으로 시민 여러분의 안전과 행복이 더 행복해질 수 있도록 면밀히 심사하겠습니다.
우리 위원회는 오는 팔월 이십오일 개회하는 제백 회 임시회 기간 중 구월 삼일부터 구월 사일까지 이틀간 이십오 년도 세종특별자치시 제이 회 추가경정 예산안을 심사할 예정입니다. 이번 추가경정 예산안은 기정 예산 대비 천오십칠억 원이 증가한 총 이조 이천백삼십삼억 원입니다. 특히 정부 추경에 따른 민생 회복, 회복 쿠폰, 소비 쿠폰 지역화폐 발행, 영유아 보육료 등 국고보조 사업과 도로 포장, 교통 신호시설 유지보수 등 시급한 현안 사업을 중심으로 편성되어 제출되었습니다.
우리 위원회는 이번 심사에서 무엇보다 예산이 민생경제 회복에 실질적인 도움이 되는지, 지역 상권과 소상공인의 활력을 높일 수 있는지, 시민복지 향상으로 이어져 서민 생활 안정과 취약계층 지원에 기여할 수 있는지를 살펴보겠습니다. 또한 도로교통시설, 유지관리 등 시민 생활과 밀접한 현안 사업들이 차질 없이 추진되어 생활 불편을 줄이고 안전을 강화할 수 있는지도 중점적으로 점검하겠습니다. 아울러 각 사업의 타당성과 집행 가능성, 재정 건전성까지 면밀히 검토해 한정된 재원이 낭비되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추경안은 어려운 경-, 재정 여건 속에서도 민생경제 회복에 중점을 두고 편성된 예산안이라는 점에서 큰 의미가 있습니다. 예산결산 특별위원회 위원장으로서 위원님들과 함께 이번 예산안이 시민 여러분께 실질적인 혜택으로 돌아가고 민생경제 회복과 지역경제 활력에 기여할 수 있도록 꼼꼼히 살펴보겠습니다. 또한 시민의 삶과 직결되는 재정이 낭비 없이 쓰이고 지역의 미래를 준비하는 기반이 될 수 있도록 세심히 챙기겠습니다.